스컬판다 키링 언박싱! 스컬판다 키링 재입고됐을 때 얼른 두 개 구입해봤는데요. 저는 사실 빛의 정원 시리즈가 갖고 싶은데 겨울 교향곡밖에 없어가지고 겨울 교향곡으로 두 개 사봤거든요. 위시가 따로 있진 않은데 얘, 얘, 얘 나왔으면 좋겠고 얘네 두 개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하나씩 뜯어볼게요. <laughs> 진짜 심장 떨려. 카드는 먼저 안 보고 싶어. <gasps> 진짜 예뻐요. 진짜 예쁘죠? 너무 예뻐. 너무 예쁘다. 이 주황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베이지 옷 입은 것도 너무 예쁘고 진짜 귀엽다. 아이 신난다. 두 번째 박스 뜯어볼게요. 아 심장 떨려. 이번에도 카드는 안 볼래. 요렇게 생긴 애 나왔어요. 얘도 너무 예쁘죠? 얘네 두 개가 좀 쌍둥이 같은 느낌이기는 한데 얘가 약간 새침한 언니 같고 얘가 약간 맹충한 동생 같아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가을 웜톤 두 친구가 나왔습니다. 가을 웜톤 운명인가 봐요. 진짜 너무 귀여워. 아니 근데 그래서 빛의 정원 시리즈는 언제 재입고 될까요? 빛의 정원 시리즈도 갖고 싶어요.